나 기억 못하잖아. 기억 못하지. 어? 립 서비스. 어? 원래 비제이는 립 서비스가 예술이야. 응? 너는 기억해.
형이 뭐 어디 가자면서요. 형 이거 탈래요? 이게 빨라요.
내가 운전할게.
아.
내가 운전할게. 오! 오!
Let's go.
얘 좀 화끈한 애라 조심히 다뤄요.
오케이. 화끈하구만. 오!
어, 형 여기 방공호다. 여기 밑에 템 많아요, 형.
지하, 지하, 지하. 네, 지하, 지하.
이 방공호 밑에 템 되게 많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 먹은 사람?
<laughs> 씨발.
어! 형 여기 사람 있어요.
어, 우리 무기 없는데.
난 처음부터.
여기 있다고요? 아, 나 여기 가지, 어, 나 여기 가지 말자니까.
야, 여기 다 털렸네. 야, 다 털렸다, 다 털렸다. 야, 나와라.
여기,
야, 알아서 나와.
아니, 여기 당연히 있어요.
알아서 나와.
내가 가지 말자니까, 애초에. 나 여기 별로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았어.
야, 이거 어떻게 나가냐? 야, 일로 나가면 되겠다. 일로 나가자. 나가자, 나가자. 차 어딨지? 차 어딨냐? 어? 야, 차 어딨어?
그 앞에 쭉 가봐요. 있잖아요.
야, 씨발. 야, 봤다, 봤다.
뺏긴 거 아니에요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<laughs> 아, 씨발, 뛰어, 뛰어.
저기 있어요, 저기.
야, 오토바이 저기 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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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가면 안 돼, 병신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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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가면 안 돼. 야, 어때, 뭐야.
저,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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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야, 저기 파란색 집 보이지? 절로 들어가야 돼, 절로.
아니,
Let's check.
화염병을 왜 던져? 야, 앞도 있다, 형 보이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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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또 있다, 또 있다. 야, 좆됐다, 이거. 야, 버기, 버기, 버기. 버기, 버기, 버기. 야, <laughs> 저 새끼들 가면.
형, 폭 줘, 폭 줘. 형,
아, 씨. 야, 와, 이거 뭐야?
형님, 왼쪽, 왼쪽 많습니다. 여덟 명입니다, 형님.
싸워야지, 뭐. 가자.
형, 거기 너무 많아요.
가자.
아니, 여덟 명이 아니라 한 열여섯 명 돼요, 진짜.
위에
봐봐요, 한번.
아, 형님, 장난 아닙니다, 형님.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열 몇 명 정도 돼.
야, 나 벌써 내렸어.
형님, 저는 위로, 제 떨어지는데 네 명 떨어졌습니다. 아, 너무 많다.
와.
형님, 옥상에 세 명, 왼쪽 창고에 한 명입니다. 형님, 제가 위에서 봐드릴게요, 형님.
음. 내 쪽에 오는 애 말해줘.
네.
나 총알 열다섯 발이거든?
형님, 거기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, 쟤들끼리 싸웁니다. 전장이 오른쪽입니다, 형님. 형님, 우측 건물, 높은 건물에 옥상에 세 명.
음, 뭐, 어딘 줄 알아.
앞에 두 번째 건물에 두 명.
오케이.
대기하시면 됩니다. 그냥 대기하셔야 돼요.
음.
왼쪽 건물에 한 명 창고 안에 들어갔습니다.
오케이.
그냥 대기하시면 됩니다. 쟤들끼리 싸웁니다, 형님.
오케이.
형님, 왼쪽 들어갑니다. 왼쪽으로 들어갑니다, 형님. 한 명 들어갑니다. 네, 형님, 멋집니다, 형님. 형님, 형님 대기하시, 대기하셔야 됩니다. 왼쪽에 한 명 더 옵니다, 형님. 잠시 대기하셔야 됩니다. 지금 쪼고 있습니다. 아직 안 들어옵니다. 들어옵니다, 형님. 형님, 지금 이제 앞으로 옵니다, 형님. 형님, 왼쪽 돌았습니다. 왼쪽 뒤로 옵니다, 형님.
오케이.
형님, 오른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.
아, 뭐야?
정면에 있습니다, 형님.
아! 두 명이나 있어!
아, 뭐야, 내비야, 뭐야. 길안내를 왜 하는 거야?
아, 이제, 이제 나가야 됩니까, 형님?
아, 신청아, 뭐 내비야, 너?
저 위에서 다 보고 있습니다. 그냥 구경하고 있습니다. 형님 다 보입니다, 형님.
<laughs>
쟤들, 쟤들끼리 난리 났습니다, 형님. 형님, 어떡합니까? 나가야 됩니까?
나가자, 나가자. 아, 나 존나 웃기네.
니 뭐하는 새끼니?
<laughs>
아, 진짜.
아, 존나 웃기네, 씨발. 아.